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 오늘은 정말 역대급 쉬우면서 강력한 무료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0년 넘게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강의했어요. 프리미어 프로, 베가스, 파워디렉터, 다빈치 리졸브 등등 되게 많은 프로그램을 강의했었지만 이렇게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쉬우면서 유료에만 있어야 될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다는 것에 깜짝 놀랐습니다. 예를 들어서 배경 제거하는 거, 자동 자막 기능, 나레이션, 또 다양한 템플릿들이 모여있는 무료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캡컷입니다. 하지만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저는 몇 개월 전부터 사용하면서 여러분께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었지만 이 아쉬운 점 때문에 사실 많이 망설였습니다. 이 이유는 맨 마지막에 알려드릴게요. 검색창에서 캡컷을 검색해보세요. 캡컷 엔터, 캡컷 올인원 동영상 에디터 클릭. 가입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윈도우용 다운로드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운을 다 받으셨다면 왼쪽에 실행 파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체크한 다음에 Install Now 누르시면 돼요. 설치하셨다면 Start Now를 눌러보세요. 저는 예전부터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전에 작업했던 내역들이 쭉 보입니다. 캡컷에서 영상 편집하려면 꼭 로그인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실행을 하면 영어 버전입니다. 메뉴가 영어로 나옵니다. 그래서 먼저 실행하기 전에 한글로 바꾼 다음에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세팅 버튼을 클릭해 보세요. 그리고 다시 세팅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Language 여기 있죠? 클릭한 다음에 지금 English로 되어 있는데 한국인으로 선택한 다음 세이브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다시 시작하라고 나오는데 restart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영어가 한글로 변경이 됐죠? 이제 영상 편집하기 위해서 새 프로젝트 눌러보겠습니다. 먼저 영상 편집하기 위해서 편집할 영상 파일, 음악, 이미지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오기 클릭. 저는 여기에 동상 파일 4개와 음악 파일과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것을 전체 선택하고 열기 눌러보겠습니다. 어떠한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배운다 하더라도 이 5가지만 배우면 바로 영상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컷 편집, 두 번째는 자막 삽입, 세 번째는 이미지 삽입, 네 번째는 음악 삽입, 다섯 번째는 저장하기입니다. 그러면 먼저 이어붙이기를 하셔야 되는데 순서대로 타임라인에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을 이 뒤에다가 드래그 하시면 되겠죠? 순서대로 타임라인이 꽉 차서 영상 클립 삽입한 공간이 보이지 않는다면 하단 스크롤바를 좌우로 움직이셔도 되고요. 중앙에 보면 플러스 빼기가 있죠? 이건 타임라인을 축소하거나 확대할 수 있습니다. 축소한 다음 이렇게 영상의 순서대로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순서가 뒤바뀌었다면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 하셔도 됩니다. 그럼 순서를 바꿀 수 있어요. 중간에 시간 표시 막대가 나오잖아요. 시간 표시 막대에 아무 곳에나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이 클릭한 이 부분, 이 선을 재생 헤더라고 하는데 재생 헤더가 있는 부분이 미리 보기 창에서 보여집니다. 클릭하면 이 부분이 이 화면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재생을 하시려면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됩니다. 아니면 요 재생 버튼을 누르셔도 되겠죠. 저는 스페이스바를 눌러볼게요. 그럼 재생이 되죠. 다시 한번 누르면 일시정지, 스페이스바, 재생, 다시 스페이스바, 일시정지. 미리 영상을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먼저 잘못된 부분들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표시 막대에 맨 앞에를 클릭한 다음에 스페이스바 눌러볼게요. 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 음성이 있는 것은 조그맣게 파장이 보이죠? 이 파장이 없는 것은 소리가 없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서 이 재생헤더 기준으로 저는 왼쪽을 지우겠다 한다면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자르기 버튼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것은 중간을 자르는 거고 이것은 왼쪽을 자르는 거고 이것은 오른쪽을 자르는 겁니다. 저는 이 기준으로 왼쪽을 자르기 위해서 왼쪽 자르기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럼 왼쪽 부분이 없어졌죠? 또 쭉 보다가
오늘은 네이버도 알려주지 않는 네이버 검색 기능 10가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중간을 잘라볼게요. 이렇게 지금 한 개 클립인데 이 중앙을 잘라보겠습니다. 중앙 자르는 것은 첫 번째 거 분할입니다. 클릭. 그러면 하나의 클립이 두 개로 나눠졌죠. 다시 스페이스바 눌러볼게요. 재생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까지 다시 스페이스바 눌렀습니다. 저는 이 기준으로 왼쪽을 자르고 싶어요. 그러면 왼쪽 클릭. 중간이 잘라졌죠. 다시 스페이스바 눌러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 검색한 지 20년이 넘었어요.
자, 여기 이번엔 재생헤더를 기준으로 오른쪽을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 2, 3번 세 번째 오른쪽 자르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오른쪽이 없어졌죠. 자, 이렇게 자를 수 있어요. 근데 이것은 너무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이 버튼을 사용하지 않고 단축키를 사용합니다. 먼저 스페이스바 눌러볼게요. 쭉 보다가 자를 부분에 일시정지를 누르세요. 스페이스바.
왼쪽을 자르겠다. 그럴 때는 Q입니다. 이 기준으로 왼쪽을 없앨 거예요. Q. 없어졌죠? 다시 스페이스바 쭉 보다가 자를 부분에서 다시 스페이스바 누르시는 거죠. 중간 자르겠다. 그럴 때는 컨트롤 B. 요 첫 번째 버튼입니다. 컨트롤 B. 스페이스바 누르다가 일시정지. 중간 자르겠다. 컨트롤 B 한 다음에 중간은 클릭하고 delete 누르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클립이 왼쪽으로 당겨오죠. 스페이스바 누르다가 일시정지 하고 오른쪽을 자르겠다 한다면 이때는 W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하시면 돼요. 왼쪽 자를 거야 Q, 오른쪽 자를 거야 W, 중간 자를 거야 컨트롤 B. 이렇게 하면 컷 편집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여기서 놀라운 기능을 설명드릴게요. 자동 자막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내가 말하는 것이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자동으로 자막이 입히는 거예요. 메뉴에 보면 텍스트가 있죠. 그리고 자동 캡션이 있습니다. 저는 한국말로 있기 때문에 한국어를 선택한 다음에 만들기 눌러볼게요. 자, 말한 부분에 자동 자막이 생겼습니다. 처음부터 볼까요? 클릭, 스페이스바 눌러볼게요.
오늘은 네이버도 알려주지 않는 네이버 검색 기능 10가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정확률이 90%가 넘는 것 같아요.
네이버에서 검색한 지 20년이 넘었어요.
정확히 맞죠? 그럼 이 서식을 좀 바꾸겠다 한다면 클릭한 다음에 글꼴 선택한 다음 맨 위로 올려보세요. 한글 폰트가 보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폰트를 하나씩 하나씩 클릭해서 어떻게 변하는지 보시면 좋겠죠? 나눔고딕 선택했습니다. 글자 크기도 키워볼게요. 진하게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폰트 칼라를 하얀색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하얀색은 잘 보이지 않죠. 그래서 테두리를 주거나 자막바를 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기다 자막바를 집어넣어 볼게요. 밑으로 스크롤바를 내려주시면 배경이 보이시죠? 배경을 체크해 보세요. 그럼 검은색으로 나왔죠? 밑으로 내린 다음에 너무 붙어있기 때문에 높이도 조금 주고요. 너비도 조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택하니까 전체 자막이 바뀌었습니다. 이번엔 자동 자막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자막을 영상 위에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추가 클릭한 다음 기본 텍스트 누르셔도 되겠고, 편집 효과에서 미리 만들어져 있는 스타일을 가져오셔도 됩니다. 저는 텍스트 추가 누르신 다음에 기본에서 기본 텍스트를 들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른쪽에서 입력하시면 되겠죠.
만약에 드래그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화면 위에서 텍스트가 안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 재생 헤더를 한번 살펴보세요. 미리 보기는 재생 헤더 있는 위치에서 보이거든요. 여기에는 자막이 없죠. 자막은 여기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 표시 막대를 자막 위에다 클릭하시면 화면의 기본 자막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에 기본 텍스트를 지우고 안녕하세요, 이성원 강사입니다. 입력했죠? 그리고 폰트를 변경하고요. 글꼴 크기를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폰트의 저작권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에 있는 한글 폰트가 상업용 무료 폰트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100%가 다 상업용 무료 폰트인지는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눔고딕, 도현체, 이런 폰트들은 상업용 무료 폰트죠. 가비아도 상업용 무료 폰트입니다. 칼라를 바꾸시려면 여기서 이제 바꾸셔도 되겠고요. 이번엔 테두리를 적용해 볼게요. 밑으로 내린 다음에 획 체크, 그리고 두께를 정하실 수 있고요. 자막의 위치는 화면에서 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번엔 영상 위에 이미지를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파일 가져왔던 곳이 왼쪽에 미디어입니다. 미디어에서 이미지를 드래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 로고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나오잖아요. 그럼 이미지의 길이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크기는 이 미리 보기 창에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음악을 집어넣어 볼까요? 음악은 밑에 하단에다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드래그. 근데 사람 목소리가 있으면 음악이 줄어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영상 클릭한 다음에 볼륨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그럼 파장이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저장하게 되면 뒤에는 검은 화면에 음악만 나옵니다. 그래서 영상 길이만큼 잘라 보겠습니다. 아까 자르는 거는 영상 자르는 것과 동일한데 오른쪽 자르기 단축키 기억나시나요? 이 버튼을 누르셔도 되겠지만 오른쪽 자르기 단축키는 W입니다. 음악을 클릭하고 W 클릭하면 오른쪽이 잘라졌죠?
오늘은 네이버도 알려주지 않는 네이버 검색 기능 10가지에 대해서
네, 이렇게. 또 신기한 기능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위에 영상을 드래그 해볼게요. 됐죠? 저는 인물만 나오게 하고 싶어요. 그럴 때 오려내기가 있습니다. 꼭 뒤에 크로마키 배경이 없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자동 오려내기가 강력하거든요. 요거를 클릭해 볼게요. 됐죠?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 오늘은 네이버도 알려주지 않는 네이버 검색 기능 10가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신기하죠? 그리고 크기와 위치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밑으로 내리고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우리가 네이버에서 검색한 지 20년이 넘었어요.
네, 이렇게 깔끔하게 배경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컷 편집을 했죠? 그리고 자막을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이미지를 집어넣고요. 배경 음악을 집어넣었어요. 영상 위에 영상을 집어넣는데 여기에 배경도 제거했어요. 이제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내보내기 클릭하시면 됩니다. 파일 이름을 정해보세요. 연습 1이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저장 위치를 정해보세요. 클릭. 어디다 저장했는지 모르겠다 한다면 동영상은 그냥 동영상 폴더에 저장하세요. 여기 클릭한 다음에 폴더 선택하고 다른 것들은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내보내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로그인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취소 누르셔도 되겠고요. 진짜 잘 저장되는지 결과물을 확인하시려면 폴더 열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더블 클릭해 볼게요. 따닥.
오늘은 네이버도 알려주지 않는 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 까지에 대해서
편집이 잘 됐죠? 닫아보겠습니다. 이것은 자동 자막을 실행했기 때문에 자막 파일만 따로 저장이 됩니다. 자동 자막 파일이 필요 없다면 이것은 지우셔도 되겠습니다. 닫기 누르고 영상 편집을 끝내시려면 취소 누르시면 되고 닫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만들었던 영상을 수정하겠다 한다면 캡컷을 여신 다음에 여기를 더블 클릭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편집한 것을 쇼츠로 만들려면 요 중간에 보면 비율이 있죠? 비율을 클릭한 다음 9:16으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영상 크기는 크게 조절할 수 있죠. 그리고 이것을 또 저장하려면 내보내기 눌러서 쇼츠로 저장할 수도 있겠죠.
제가 말씀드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캡컷을 개발한 회사가 틱톡의 모기업인 바이트댄스입니다. 틱톡이 이용자들의 정보를 중국에 넘긴다는 보안 우려가 있는데 틱톡과 캡컷을 개발한 회사가 동일한 회사라는 것이 어떤 분들한테는 깨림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캡컷이 실제로 그런 행위를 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려가 있다는 거죠. 이 사실을 알고 여러분들이 캡컷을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